네, 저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미술에 미음자도 이렇게 소질이 없는 학생이었거든요. 미술 시간이 제일 고통스러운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아, 남부교회 그 취미 미술반을 시작하면서 어, 정말 이 연필 사각거리는 소리에 굉장히 힐링이 되고, 그리고 선생님께서 너무 잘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소질 없는 사람도 꾸준히 배워, 아, 가르쳐 주시는 대로 이렇게 따라가기만 하면 누구든지 어느 정도 이렇게 작품을 해나갈 수 있다는 게 너무 뿌듯하고 제 스스로한테 또 감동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영숙입니다. 어, 남부 그림교실에 와서 늦게나마 미술에 대해서 정말 어, 사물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표현하시는 어, 그런 기법들도 배우면서 무엇보다도 너무 열심히 가르쳐 주신 선생님, 그리고 또 함께하는 분들이 정말 열심히 하셔서 서로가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고 또 좋은 기운을 주었습니다. 이런 교실 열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어, 이 아름다운 것들을 저희들이 또 저희들에게 주신 재능으로 또 손으로 표현해서 또 좋은 영향력을 어, 끼쳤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교실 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 교회 미술 동아리 이제 다섯 번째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어, 시작하고서 코로나가 한번 있었으니까 그냥 육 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실기력이 좋아졌고 저희들이 어, 좋은 실기를 가지고 또 믿지 않는 분들에게 에, 남부교회의 미술 동아리, 미술문화교실을 소개해서 같이 자리를 하고 해서 또, 어, 같이 전시를 하고 자연스럽게 에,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서로 활동하면서, 어, 복음이 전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는 그런 소중한, 어, 기회들이 되었으면 하고요. 또 그런, 어, 모임의 장이 점점 되어가고 있어서, 어, 대단히 기쁩니다. 특히 올해, 올해는, 어, 그림의 퀄리티가 많이 좋아져 가지고, 어, 다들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술반 수업하다가 이렇게 우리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다면서 또 그렇게 전도되어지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계기가 된 것도 참으로 감사하고 또 그 무엇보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그 일이 아닌가 생각되어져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사랑합니다. 미술동호회.